안녕하세요. 논의가 좋은 날 노니데이 노니여사입니다. 오늘은 책 한 권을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빨간색 책 표지를 가지고 있고요. 책 제목은 나는 나로 살기로 했다. 2016년도에 김수현 작가님이 글과 그림을 쓰셨네요. 발행처는 마음의 숲 출판사이고요. 그리고 책 표지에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냉담한 현실에서 어른살이를 위한 to-do list라고요. 책 표지에 겨울 스페셜 에디션이라고 되어 있는 걸로 봐서 이 책은 계절마다 책 표지를 바꾸고 있나 봐요. 얼마 전에 서점에 들렀을 때도 다른 책 표지로 되어 있는 걸 본 것 같습니다. 그래서 2016년도에 나온 책인데 2018년도에 제가 만났거든요. 지금 찾아보니까 인터넷상의 서점에서 베스트셀러로 나와 있네요. 저는 이 책을 강남역에 있는 교보문고에 들렀다가 책 제목이랑 이 표지 세 개에 이끌려서 집어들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계산대에 갔는데 직원이 저한테 말을 했어요. 다른 책으로 드려도 되겠냐고. 그래서 왜 그러냐고 말씀을 드렸더니 작가님께서 사인해서 특별히 준비해둔 책이 있는데 그걸 드리고 싶다. 그래서 굉장히 기분이 좋았습니다. 그리고 집에 와서 뜯어보니까 이렇게 작가님의 사인과 함께 이쁜 그림도 그려져 있었어요. 당신에게 행운과 축복이, 2018년의 시작 김수현 드림. 네, 저에게 작가님이 행운과 축복을 주셨네요. 아니, 그 교보문고 직원이 준 걸까요? 아무튼 저는 그래서 이 책을 들고 와서 마음 따뜻하게 읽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속이 좀 시원해지기도 했던 것 같고요. 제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어쩌면 고정관념 내지는 통념에 사로잡혀서 참고 있었던 것들을 이분은 굉장히 시원하게 이야기를 해주신 것 같아요. 그럼 내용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책 제목은, 그 중간 챕터는 힘이 들 땐 힘이 든다고 말할 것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있고요. 내용은 지금부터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힘들다는 말을 잘하지 않는 타입이다. 남에게 힘들다고 말하지 않을 뿐더러 스스로도 힘들다고 잘 생각하지 않는다. 말하고 나면 더 힘들 것 같아서 늘 괜찮다고 했다. 그런데 이렇게 힘이 들어도 힘들지 않은 척 감정을 묶어두면 자신에 대한 감각은 무뎌진다.
그 무뎌진 감각은 다른 감정들도 무디게 만들고 스스로가 한계점에 부딪히는 것도 모른 채 착취되는 자신을 방치하게 된다. 네. 저도 힘들다고 말을 잘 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그냥 괜찮아 이렇게 이야기를 많이 하는 것 같고요. 근데 시간이 지나고 나면 그도 알아주겠지, 상대도 알아주겠지, 내가 힘든 걸 참았다라는 걸. 그런데 그렇지가 않더라고요. 내가 이야기하지 않으면 상대는 아, 저 사람이 힘든데 괜찮다라고 참으면서 얘기한 거라라고 이해해주지 않아요. 맞아요. 그래서 굉장히 황당하기도 하고 섭섭하기도 해서 힘들었던, 오히려 더 힘들어졌던 그런 경험이 있네요. 다음 단락에 이런 글이 있어요. 누구도 당신을 대신 지켜줄 수 없고 견디기 버거운 희생은 자기 학대일 뿐이다. 와, 자기 학대래요. 조금은 이기적이어도 괜찮고 조금은 무책임해도 된다. 책임감을 논하며 질식할 때까지 스스로를 방치하는 것만큼 자기 자신에게 무책임한 일은 없다. 굉장히 공감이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세요? 조금은 이기적이어도 괜찮고 조금은 무책임해도 된다. 어쩌면 우리가 살아가면서 어른은 남들에게 항상 배려를 해야 되고 그리고 좀 책임감이 있어야 되고 이런 통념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 우리도 가끔은 남들한테 피해주지 않는다면 조금은 이기적으로 살면서 내 마음을 먼저 추스려 볼 수 있는 것도 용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힘들 때 힘이 든다고 말할 것. 우리 앞으로 그렇게 살아볼까요? 네, 눈이 여사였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